사주의 여름생일.
여름 생일이요?
예, 여름생일.
뭐 6, 7, 8월생?
아니, 음력으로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달까지.
네. 아, 그때까지 다 포함되는 거예요.
이거는 일복이 터져요. 일복이 터지면서 재복이 많으면 좋은데, 재복이 없으면서 일만 뒤지게 하다 죽는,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큰 띠는 말띠, 보험띠, 용띠, 작은 띠는 쥐띠, 뱀띠, 토끼띠, 닭띠 이런 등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 일복이 많고요.
아, 용띠, 닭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지금 촬영하고 있잖아요.
뭐 하고 계세요? <laughs> 카메라 좀 봐주세요.
<laughs>
<laughs> 네, 일복이 터진 사람들.
일복이 터지는 사람들은 가만히 보면은 이렇게 사주의 여름생일, 예, 여름생일.
네. 여름 생일이요? 뭐 6, 7, 8월생?
아니, 음력으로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달까지.
네. 아, 그때까지 다 포함되는 거예요.
이거는 일복이 터져요. 일복이 터지면서 재복이 많으면 좋은데, 재복이 없으면서 일만 뒤지게 하다 죽는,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생일.
예, 그리고 일복이 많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큰 짐승, 큰 띠를 갖고 사람이나 아주 작은 띠를 갖고 사람. 큰 띠는 말띠, 보험띠, 용띠, 작은 띠는 쥐띠, 뱀띠, 토끼띠, 닭띠 이런 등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 일복이 많고요.
아, 용띠, 닭띠,
또 사주에 천고살이 붙어있는 분들이, 천고살이 붙어있는 분들이 일복이 겁나게 많습니다.
천걸살이요? 음.
천복이 붙어 있어서 일복이 많은 것도 있지만은 천고살이 붙어 있는 분들은 무척 많습니다. 또 그다음에 천파살이 들어있는 분들도 일복이 무척 많으셔요. 배우자가 그거를 커버해 줄 사람을 만나면 내 일복도 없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일복이 많다고도 볼 수도 있고요. 또 어느 분들은 요즘에는 뭐 핵가족 시대지만은 죽을 때까지 내 동지간들, 내 형제지간, 시집 동지간들, 친정 동지간들 내 집에서 진짜 키워서 시집장가 보내시는 분들도 일복이 터지는 거거든요. 근데 인간이 많이 끌면은 그만큼 먹을 것도 많이 들어가지만 재물 왕래도 수월하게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일복이 많고 그만큼 하는 만큼 재복도 따라오면 사실 문제될 건 없는데.
안 오죠. 근데 이런 분들은 노년애가 자기가 재산 관리만 잘 하시면 노년에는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초중년은 아주 힘든데 노년에는 좋거든요. 근데 나는 복 중에서 가장 좋은 복이 노년복이라고 생각해.
말년복.
말년복.
맞아요.
말년복 없으면 진짜 이거는 초라하다 못해 진짜 죽고 싶은 마음이 들을 정도로 힘들거든요.
그 재물복을 이 사람이 돈이 얼마나 있는지 보려면은 말년 보시는 것도 맞나요?
말년 보는 것도 상관없어요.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유, 누구네 집은 뭐 어떻고 저떻고 여기 와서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다 사는 거 아니지 않느냐.
그쵸.
60이 넘고 70이 넘었을 때 그 집안을 들여봤을 때 과연 그 사람들이 잘 살고 있는지는 끝까지 가봐야 된다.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모든 부분들에서.
음,
그래서 저는 복 중에서도 요즘엔 복이 바뀌었더라고요. 오복이. 뭐 자식복 그런 것도 필요 없고 뭐 이런 복이 있다고 하시는데 제가 까먹었어.
음,
근데 옛날에는 오복은 뭐 자식복에다 뭐 식복에다 재복에다 뭐 이렇게 죽을 복을 타고나야 좋다고 했는데 요즘에는 그런 신세대 복이 없어지고 구세대 복이 없어지고 신세대의 5대 복이 생겼더라고요. 근데 저는 가장 장담하고 싶은 거는 말년의 복이 있어야 내가 행복하다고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